할렐루야! 이천이십삼 년 꿈미 브이비에스 예배에 나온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다 함께 살펴볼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은 에스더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모두 성경책을 펴서 말씀을 찾고 다 함께 읽어볼까요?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오늘 언제나 믿음으로 굳게 다짐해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놀이공원에 놀러 간다는 생각을 하면 어떤가요? 맞아요. 정말 신이 나고 첫날부터 두근두근대서 아마 잠이 오지 않을 거예요. 부푼 기대감을 갖고 놀이공원에 가면은 우리가 기대하던 꿈과 행복의 나라가 펼쳐져요. 타기만 해도 행복한 회전목마, 그리고 긴장감 넘치는 범퍼카, 또한 달콤한 솜사탕과 추러스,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 일들이 정말 많아요. 그런데 이 중에서도 우리가 긴장하고 크게 마음을 먹어야 할 때가 있어요. 바로 롤러코스터를 타야 할 때예요. 롤러코스터는 저 하늘 높이 천천히 두두두두두 올라가서 한순간에 슝 하고 떨어지죠. 옆에서 그 모습을 보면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하지만 그만큼의 재미도 있기 때문에 롤러코스터를 타기 위해서는 마음을 크게 먹고 도전을 해야 해요. 이를 다르게 말한다면 다짐해야 한다고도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여러분 모두 이러한 경험을 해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어떠한 일을 하기 전에 마음을 가다듬고 다짐하는 일은 놀이공원에서만 일어나는 일은 아니에요. 우리는 어떠한 중요한 일을 하기 전에나 빠르게 숙제를 하기 전에 다짐해야 할 때가 있어요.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어려운 상황을 만났을 때에 다짐해야 할 때가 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는 어려운 상황을 만났을 때 어떻게 다짐을 해야 할까요? 이와 같은 질문에 대한 답이 오늘 우리가 읽은 에스더의 말씀 속에 있어요. 오늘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언제나 믿음으로 굳게 다짐하라. 맞아요. 우리는 어려울 때에도 기쁠 때에도 바로 모든 상황 속에서 믿음으로 굳게 다짐해야 해요. 이 놀라운 이야기가 오늘의 말씀 속에 있어요. 우리 다 함께 성경의 이야기를 살펴보도록 할까요?
페르시아의 아하수에로 왕은 하만이라 하는 사람을 가장 높은 자리에 앉혀 높은 사람이 되게 했어요. 그 당시의 사람들은 왕의 명령에 따라 하만을 보면 무릎을 꿇고 절을 했어요. 어느 날이었어요. 하만이 길을 가는데 모든 사람들이 무릎을 꿇어 절했지만 단 한 사람은 무릎도 꿇지 않고 절도 하지 않았어요. 그 사람은 바로 모르드개였어요. 이러한 모습을 본 신하들은 모르드개에게 물었어요. 어찌하여 당신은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나요? 왜 모르드개는 하만에게 절하지 않았을까요? 왜냐하면 모르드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왕으로 굳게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하만은 모르드개가 자신에게 절하지 않기 때문에 정말 화가 났어요. 그래서 하만은 모르드개와 페르시아에 사는 유다인 모두를 없앨 방법을 찾았어요. 어느 날 하만은 아하수에로 왕을 찾아가 말했어요. 왕이 다스리는 나라에 흩어져 사는 한 민족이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나라와 다른 법을 지키기 때문에 왕의 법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그대로 살게 내버려 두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왕이 좋다면 그 백성을 완전히 없애라는 명령을 내려 주십시오. 그러자 왕은 자신의 인장 반지를 빼어 하만에게 주었어요. 인장 반지는 왕이 중요한 일을 결정한 후에 도장을 꾹 찍을 때 필요한 반지였어요. 바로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이 정한 날에 유다인을 없애는 일을 허락한 것이었어요. 그래서 하만은 어린이와 청년, 여자와 늙은이, 유다인 모두를 죽여 없애고 재산을 빼앗으라는 조서를 작성했어요. 그리고 이 조서를 페르시아의 온 동네에 보내어 지키게 했어요. 이러한 모든 일을 알게 된 모르드개의 마음은 얼마나 아팠을까요? 모르드개는 마음이 아파서 옷을 찢고 성 안에서는 큰 소리로 엉엉하고 울기 시작했어요. 이 소식을 들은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 궁금하여 신하를 보내어 알아보게 했어요. 이제 에스더는 신하를 통해 모르드개의 상황을 알게 되었고 모르드개가 전한 말을 듣게 되었어요. 모르드개는 신하를 통해 에스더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에스더 왕비가 왕 앞에 직접 나아가 유다 백성을 구해달라고 부탁해 주세요. 왕비가 왕궁에 살고 있다고 하며 이 일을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왕비가 지금 왕비의 자리에 오른 것도 바로 이때를 위한 것인지 누가 아나요?
왕비인 에스더도 왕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왕을 만나러 갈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를 어기는 모든 사람은 죽게 되기 때문이었어요. 이때 에스더가 얼마나 크게 고민했을까요? 하지만 모르드개의 말을 들은 에스더는 믿음으로 굳게 다짐하여 말했어요. 성에 있는 유다인들을 다 모아 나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간절하게 삼 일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기도해 주세요. 저도 간절하게 기도할게요. 그리고 왕의 법을 어기고 왕에게 나아갈게요. 그러다가 죽으면 죽겠습니다. 에스더는 자신이 죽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크게 고민했어요. 하지만 모르드개의 말을 듣고 에스더는 왕이신 하나님이 자신을 이때를 위해 왕비로, 왕으로 세우신 것을 알았어요. 그때 에스더는 믿음으로 굳게 다짐하여 기도하고 왕 앞에 나아가기로 했어요. 하나님의 사람은 오늘 에스더처럼 어려운 순간을 만났을 때에도 믿음으로 굳게 다짐하여 행동해야 해요. 하나님은 오늘 나를 살아가는 여러분이 언제나 믿음으로 굳게 다짐하기를 원하세요. 이제 우리는 언제나 믿음으로 굳게 다짐하는 삶을 살아가야 해요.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우리는 에스더와 같이 위기를 만났을 때 믿음으로 굳게 다짐해야 해요. 그리고 믿음을 따라서 멋지게 행동해야 해요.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왕이신 하나님만 굳게 믿으면 이 세상에서 두려운 것, 어려운 것이 하나 없는 거예요. 하나님만 굳게 믿으면 돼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 이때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바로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을 다스리시는 왕이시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려울 때에만 믿음으로 굳게 다짐해야 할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내가 기쁠 때에도 슬플 때에도 믿음으로 굳게 다짐하고 행동해야 해요. 우리의 기분에 따라서만 믿음으로 다짐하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내가 학교에서나 가정에서나 온라인에서나 언제나 어디서나 믿음으로 굳게 다짐하고 행동해야 해요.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우리는 어려운 그때에 믿음으로 굳게 다짐합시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의 왕이시니까요. 우리가 왕이신 하나님을 굳게 믿는데 그 어떤 일이 무섭고 어려울까요? 이제 우리는 왕이신 하나님만 굳게 믿고 다짐하며 살아가요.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어려울 때만 하나님을 굳게 믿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나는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 왕이신 하나님을 굳게 믿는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들이 다 되기로 다짐해요. 이 시간 언제나 우리 왕이신 하나님을 굳게 믿기로 다짐하며 오늘 말씀의 포인트를 크게 외쳐볼까요? 시작! 언제나 믿음으로 굳게 다짐하라. 아멘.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어린아이들이 언제나 하나님을 믿음으로 굳게 다짐하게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